안녕하세요. 초보주부 김기숙이에요. 신랑이랑 알콩달콩 호호호 아직은 신혼이랍니다. 사랑하는 사람 위해서 요리하는 아내의 행복, 뭐 이런 재미도 알아가고 있죠. 호호호. 그런데 맛이 없어. 내가 먹어봐도 맛이 너무 없어. 신랑 앞에 내놓지도 못하고 쓰레기통으로 바로. 그렇다고 이게 또 끝이 아니에요. 음식물 쓰레기는 어쩌냐고요? 아이고 머리. 버릴 때 되면 집안에서 냄새나죠. 들고 나가서 버리려면 국물 뚝뚝 떨어져서 냄새나죠. 버릴 때 손에 묻으면 불결하죠. 냄새나죠. 후. 고수님들 지혜를 빌려주세요. 근데 제가 얼마 전에 깜짝 놀랄 만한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
네. 어, 어떤 기사요?
우리가 버리는 쓰레기 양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퀴즈를 드려볼까요?
아, 오늘 퀴즈가 <laughs> 많이 나오는데.
네, 음식물 쓰레기 양은 얼마나 될까요? 우리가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 저는 사실 음식을 조금 체중 조절을 <laughs> 신경을 쓰기도 하고, 아이, 왜 이러지?
네. 어, 그래요? 밥 되게 잘 먹던데? <laughs> 네.
방송이니까. 방송용으로. <laughs> 이렇게 하고, 또 제가 조금씩 되게 자주 먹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좀 많이 남기게 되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남기는 양을 생각을 해보면, 한 끼 이렇게 하면은 뭐, 하루에 밥 한 공기 양 정도가 모이고 모이고 모이고, 어? 모르겠어요.
그 모이고 모이고 모이는 게 세계 식량 생산량의 삼분의 일 정도가 음식물 쓰레기 버려진다고 합니다.
어, 모이고 모이고 모이고? 에?
그러니까 세 끼 중에 한 끼 그냥 버리는 거예요, 다.
너무 아까운데요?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생산량이 삼, 삼이라고 치면은 버려지는 게 삼분의 일.
일.
<gasps> 어떡해요.
어떻게 큰일 났어요. 그러니까 큰일 났어요.
굶는, 어, 굶는 아이들도 많은데, 어, 어떡해요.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난리가 났어요.
예. 근데 뭐 범지구적으로는 그렇게
네.
네.
삼분의 일 된다. 우리나라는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음식물 한 칠분의 일 정도가 버려지고 있는 거로 이렇게 나타나고
네. 아.
아, 그래 역시 우리나라가 좀 낫네요.
있습니다. 예. <laughs>
네.
그래도 적은 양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칠분의 일이면 우리가 지금 먹을 만큼만 딱 만들어서 먹고 반찬도
예.
경제적 손실도 참 많을 것 같아요.
먹을 만큼만.
이렇게 음식, 예.
경제 손실도 많습니다. 우리가 최근에 조사를 해보니까 경제 손실 한 이십조 원 이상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데, 근데 이제 경제 손실도 더 추가되는 것이 이제 음식물에서 버려지는 게 발생되는 이십조 원 이상도 있지만은 또 이 발생되면 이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를 해야 됩니다.
이십조 원. 네. 네. 네.
이런 것들도 이제 일 년에 한 팔천억 이상 이렇게 소요되기 때문에
아.
네.
네.
상당히 경제적 측면에서 굉장한 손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나온 게 그거 아닌가요? 음식물 쓰레기 종량제, 음식물 종량제 봉투 이런 거 나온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우리가 이제 일반 쓰레기도 이제 종량제를 하면서 분리수거가 잘 되고, 또 상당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활용률이 높아졌듯이 음식물에 있어서도 이제 배출되는 배출량에 따라서 비용을 부담하는 이런 종량제를 실시하고 있는 이런
네.
음, 저도 이제 앞으로 예비 주부가 될 거니까 <laughs> 음식물 쓰레기에 대해서 좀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주부님들 보시면은 그냥 안 남기려고 다 <laughs> 먹어버릴까 그러다 이렇게 살이 되기도 하고 <laughs> 이렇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실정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뭐 적당량을 하시고 이렇게 쓰레기도 줄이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음식 재료도 비용도 줄고 처리 비용도 줄고 그러니까 일석이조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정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십오 퍼센트씩만 줄여도 일 년이면은 십이만 원씩을 줄일 수가 있대요.
음, 근데 그런 것도 좀 고민이 있어요.
음.